안녕하세요. 2021년 학생마을 디자인 용민영팀입니다. 지금부터 사업계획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짧게 저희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 합니다. 저희는 2월부터 아이디어 계획을 시작으로 5월까지 4차에 걸친 워크숍과 4회의 전문가 멘토링을 거쳐 최종 사업 계획서를 도출해내었습니다. 초반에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과정 속에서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주민, 세종대 재학생, 교수, 외부인 등 다양한 연령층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고, 이를 SNS 계정에 따로 결과를 인증함과 동시에 의견을 반영하는 소통 창구 역할로 학생마을 디자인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후에 쪽문 개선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무엇인지 키워드 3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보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어떻게 실현 가능할지 워크숍과 전문가의 멘토링으로 틀을 잡아나갔습니다. 저희는 워크숍을 통해서 쪽문과 마주보고 있는 군자동의 낡고 어둡고 좁은 것을 키워드로 해결 대안을 정했습니다. 그 후로 아이디어 스케치를 통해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를 구체화하였고, 실제로 모델링 작업을 통해 디자인 계획을 수정하였습니다. 전문가의 여러 의견을 통한 시행착오를 겪어 가장 실현 가능성이 있는 방안으로 사업 계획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1차 사업 계획서와 의견 피드백, 최종 사업 계획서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사업 개요입니다. 저희는 쪽문을 중심으로 함께 만들어요 광나루로와 세종대학교의 깔끔하고 밝은 연결 통로 사업명을 잡았습니다. 마을 주민들과 학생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이용하는 것이 주된 사업 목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동네를 한 곳으로 연결할 수 있는 세종대학교는 군자동을 이어 지름길로 삼는 군자동 주민들에게 존재감이 미비하여 지름길로 통할 수 있는 세종대학교의 쪽문의 존재감을 부각시키는 목적과 낡고 어두운 분위기를 밝고 안전한 분위기로 전환시키고자 합니다. 사업의 필요성입니다. 쪽문에 안전하지 않고 낡고 어두운 분위기와 비좁은 공간 활용, 이용 빈도수에 비해 미비한 존재감과 낡고 녹슬어 있는 모습을 보고 사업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사업 내용입니다. 앞선 내용을 토대로 낡은 철문을 철거 후 redesign한 쪽문을 설치할 예정이고, 계단 미끄럼 방지를 재정비하고 계단 옆 조명을 정비하여 통일된 색상으로 바꾼 후 계단 옆 벽 밝은 분위기를 살릴 수 있게 변경할 계획입니다. 사업 예상 소요 기간과 세부 내용으로 업체와 연락을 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관계자 협의 결과 김동현 교수님, 공은미 교수님과 김주현 교수님의 피드백으로 계획을 수정하여 보였습니다. 이로 인한 기대 효과로 마을 주민과 학생들이 만족하는 넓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며 학교와 마을의 조화로움과 일체감으로 지역의 아이덴티티로 발전할 수 있고 안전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예산을 잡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쪽문의 위치는 광나루로와 마주보고 있고 이렇게 현장 사진도 찍어보았습니다. 밤과 낮의 현장 사진으로 좁은 쪽문과 밤의 어두운 쪽문을 나타냈습니다. 워크숍 때 진행한 1차 스케치와 예상사업 이미지입니다. 다음은 배수구 트렌치로 쪽문 앞 배수구에 세종대학교 로고가 있는 트렌치를 모델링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진행하고자 하는 사업을 모델링으로 작업하여 밤과 낮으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참고 자료입니다. 참고 자료로 쪽문, 그리고 쪽문과 계단, 배수구 트렌치, 계단 고무 non-slip을 이렇게 참고하여 작성해 보았습니다. 심사위원의 피드백으로 조금 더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디자인과 쪽문과 계단, 벽의 분위기를 통일시키고 학교와 지역의 연결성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조명과 트렌치 설치에 대한 세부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셔서 이를 반영하여 전문 업체의 제작 가능성과 가격 문의, 견적을 도출해내고 크림색으로 색상을 통일하고 어린이 대공원 정문, 세종대학교 정문의 형식이 한옥으로 쪽문 또한 redesign 및 통일감을 부여하고 구체적인 예산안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이를 반영하여 피드백과 멘토링을 받은 뒤 최종으로 이렇게 실사화해 보았습니다. 이상 용민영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